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세계은행 월드뱅크가 무서운 경고를 이 세상에 던졌습니다. 잃어버린 10년 맞을 것이다. 지구가 어떤 길로 가는 모습입니까? 네, 내려막길로 가는 모습이죠. 세계 경제의 성장세가 그냥 잠재 성장률 자체가 크게 둔화되는 경로로 갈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 어떤 것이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최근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 그래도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열심히 올라오면 뭐합니까? 그냥 나와 상관없이 나의 체력이나 나의 몸 상태 이거 상관없이 외재적인 충격으로 그냥 아무리 열심히 올라왔어도 그 높은 사다리에서 떨어지고만 마는 그런 상황에 놓인 우리 경제의 모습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몇 가지 그림을 통해서 최근 왜 월드뱅크가 이런 잃어버린 10년임을 강조하는지 몇 가지 요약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는 2020년에 찾아왔던 팬데믹 경제 위기죠. 팬데믹으로 지구가 그냥 문을 닫다시피 했고, 그것은 결국 세계 경제의 구조적인 어려움을 준 것이구나. 일시적인 경제 충격이 아니라 팬데믹 이후에 등장한 말 그대로 언제든지 이런 팬데믹이나 epidemic이라고도 또 하죠. 이런 전염병 사태에 우리는 당면할 수 있다. 그러면 기업들이 기본적으로 창업 의지나 신규 사업 진출 의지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어떨까요? 좀 한풀 꺾일 수 있죠. 그런 상황에 놓였다. 사실 이 팬데믹 위기는 그냥 팬데믹 그 자체가 준 경제적 충격이 아니라 팬데믹 상황에 딛고 일어나기 위해서 세계 경제는 어떻게 했습니까? 돈을 찍어냈죠. 금리를 제로금리로 끌어내렸죠. 근데 이 낮았던 금리가 이제 시중에 유동성이 많이 풀렸던 그 돈이 결과적으로 물가를 또 부추기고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또 금리 인상을 단행하다 보니까 그 고금리에 역습을 받는 시스템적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또 2022년에 찾아왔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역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자체도 경제에 충격을 주겠지만 이 전쟁 이후에 등장한 뭡니까? Economic sanctions, 경제 제재죠.
러시아로부터 원유 수출을 받지 마. 러시아로부터 천연가스 의존하지 마. 이렇게 각종 원자재나 부품 또 이런 것들 원료 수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공급망 병목 현상이 야기됐고 원자재 가격이 치솟다 보니까 그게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면서 22년부터 찾아온 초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숙제를 만난 거죠. 다시 정리한다면 팬데믹은 그 자체로서도 충격이지만 고금리의 역습을 가져온 것이고요. 전쟁 그 자체도 충격이겠지만 전쟁 이후에 등장한 초인플레이션이 우리에게 짊어져야 될 숙제를 준 거죠. 고금리, 고물가라는 숙제를 안겨준 겁니다. 근데 거기서 또 멈추는 게 아니라 23년에 찾아온 금융부실, bankdemic, SVB 사태 이후에 등장한 각종 미국, 유럽 또 우리나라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금융부실에 좀 대응하기 위한 그 행보 자체도 중요한 거죠. 결과적으로 이런 은행의 부실이 어디까지 전개될까 하면 걱정하고요. 그럼 금융당국 그리고 중앙은행들에서도 대출 규제를 함으로써 자본을 은행에게 많이 주지 않음으로써 결과적으로 은행의 안정성을 살피는데 더 집중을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물가 잡기나 상대적으로 경기 침체 완화라든가 이런 나머지 숙제에 집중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상대적으로 금융무실 문제에 집중하게 만들고 그게 결과적으로 또 다른 경기 침체 요인으로 불거지고 있다라고 요약해 보겠죠. 이런 세 가지 위험 요인, 팬데믹, 전쟁, 그리고 bankdemic, 이 세 가지 현상이 우리 경제에 엄청난 폭풍과 같은 숙제로 다가오면서 우리 경제가 잃어버린 10년을 시작한다라는 월드뱅크의 진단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월드뱅크 보고서는 이렇게 long-term하게 어떻게 된다? 성장률이 어떻게 된다? 폴링, 떨어진다 라고 이제 전망을 했는데, 그 보고서에 담긴 이 보고서 제가 열심히 읽었는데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 600페이지인가 800페이지가 돼요. 그걸 모든 내용을 다 전달해 드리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다 일일이 확인해 보실 만큼의 시간적 여유가 없으시니까 제 이 보고서 정말 중요한 보고서거든요. 이 보고서에 담긴 구체적인 내용을 좀 요약해서 정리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실질 성장률이에요. 지난해보다 올해 GDP가 얼마나 늘어날까를 판단하는 실질 성장률 전망을 보면 세계 경제가 검정색부터 보십시오. 22년 떨어지다가 23년 더 떨어진다. 그 더 떨어지는 이유는 주로 어떤 나라들 때문이다? 선진국 보십시오. Advanced Economies. 이 빨간색 선진국들이 크게 더 L자로 떨어지기 때문이다.
사실 EMDE, Emerging Market and Developing Economies, 신흥개도국들은 오히려 22년보다 23년이 살짝 살포시 우상향하는 모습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고물가를 안 만났고 상대적으로 고금리를 도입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상대적으로 또 이 신흥개도국들은 pent-up demand, reopening 이런 것의 기회를 또 맞이하기도 하고 관광산업이 또 집중되는 산업 그런 섹터 아니겠습니까? 이 신흥개도국들에게 그런 것들의 영향으로 어쨌든 신흥개도국들은 나름 괜찮다. 그러나 고물가 고금리의 역습을 받는 선진국들이 유독 어려워지면서 세계 경제가 22년보다 23년 더 꼬꾸라지는 모습이다 라고 진단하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기 침체가 L자로 지속되고 있는 현상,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잃어버린 10년, 장기적으로 2030년까지 세계 경제는 잠재 성장률 자체가 둔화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 2000년대, 2011년대, 그리고 2022년 이후, 전쟁 이후죠. 그 이후에 잠재 성장률이 3.5에서 2.6, 2.6에서 2.22%로 크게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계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있던 고도의 성장세를 유지하는 신흥개도국 EMDE 같은 경우도 6%대에서 5%대로 그리고 4%대로 그냥 잠재 성장률, 그 나라의 혹은 그 권역의 혹은 세계 경제의 체질 자체가 저성장 고착화되고 있다라고 진단하는 모습인 거죠. 잃어버린 10년, 잠재 성장률의 둔화, 그것을 볼 때는 일단 첫 번째 recession, 지금 장기 recession 상태, Great Recession 상태라고 제가 책에서 계속 강조해 오지 않았습니까? Recession이 전개되고 그리고 banking crisis, bankdemic 현상도 계속 꾸준히 전개되고 있고 epidemic, 이 전염병 사태도 계속 부정적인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니까 잃어버린 10년으로부터 나올 수가 없는 것이다. 세계 경제가 장기적으로 저성장 고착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잠깐 epidemic 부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한국 경제 또 선진국 경제는 백신을 21년, 22년에 많이 보급받았고 그리고 이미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국면을 우리는 맞이했고 마스크도 벗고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죠. 그러나 백신 보급 속도가 그냥 완전히 여류했었던 아프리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백신 접종률 자체가 보급 속도 자체가 매우 느려서요. 지금 40%가 안 됩니다. 아직도. 그 2차 접종이 아니라 1차 접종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프리카를 비롯한 주요 신흥개도국들은 이 시스템, 의료 시스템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이 백신을 수출해 주거나 혹은 우리가 직접 지원을 해주거나 한다고 바로 백신이 보급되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런 국면에 있는 이 신흥개도국들이나 개발도상국들, 이런 국가들의 경우에는 아직도 전염병으로부터, 이 회오리로부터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것들이 결국 세계 경제의 잠재 성장률 자체를 둔화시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잠깐, 잠재 성장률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잠재 성장률은 이렇습니다. 제가 자동차에 많이 비유를 해요. 10톤 자동차가 있고 5톤 자동차가 있어요. 트럭입니다. 이 10톤 트럭은 10톤만큼을 드러나를 수 있어요. 그 5톤 트럭은 max로 5톤을 드러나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10톤 트럭이 뭐 그날따라 장사가 잘 되면 10톤도 드러나를 수 있지만 장사가 잘 안 되면 2톤, 1톤도 드러날 수 있는 거예요. 1톤, 2톤, 10톤 왔다 갔다 하는 게 뭐예요? 실질 성장률의 개념이에요. 그러나 이 자동차는 10톤 트럭은 10톤만큼은 드러나를 수 있는 기초 체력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5톤은 5톤의 체력이. 그런데 만약에 이 경기가 좋아서 10톤을 장사를 잘 운임 장사라고 볼 수 있겠죠. 운송 사업을 많이 할 수 있는 날도 있지만 그날따라 장사가 잘 안 돼서 경제가 안 좋아서 2톤밖에 운송 수요가 없어요. 그러면 2톤이라는 이 실질 성장률이 줄어드는 느낌이지만 기초 체력 자체가 빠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만약에 10톤짜리 트럭이 5톤 트럭으로 바뀐다. 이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잠재 성장률이 둔화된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잠재 성장률의 개념 아시겠죠? 또 이렇게 등치 있는 남자가 뭐 밥을 그래도 한 공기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그 등치 큰 남자로부터 밥 먹는 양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한 공기는 다 먹을 거야 라고 기대하는데 이 사람이 아예 체력 자체가 좀 소진되거나 뭐 기초대사량이 좀 줄어들었던가 뭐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많이 먹어봐야 기껏해야 반 공기로 바뀌었어요. 기초 체력 자체가 꺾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너는 왜 등치값도 못하냐. 이런 개념이 바로 잠재 성장률의 느낌입니다. 그 나라 경제의 산업구조, 인구구조, 혹은 여러 R&D 수준이라든가 기술개발 수준, 그리고 혁신성 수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그 나라가 요 정도 성장할 거야 라고 기대하는 그것, 그게 잠재 성장률의 개념인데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어떻습니까? 계속 우리나라도 하향 안정화되고 있죠. 21년, 22년까지 2.0%로 내려왔고 23년 지금은 2%도 채 안 되는 수준의 잠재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제가 왜 갑자기 한국 얘기를 하느냐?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2.0%다. 그러면 그 중에 총요소 생산성, 좀 어렵죠? 총요소 생산성의 기여도가 0.9%포인트.
그리고 자본 투입의 비중이 1.4%포인트 기여한다요. 한국의 잠재 성장률의 총요소 생산성이라는 요소가, 자본 투입이라는 요소가, 또 노동 투입이라는 요소가 얼마만큼 각각 기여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것이 얼마만큼 기여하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래서 잠재 성장률을 구성하는 기여도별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가 노동 투입, 하나가 자본 투입, 세 번째가 총 요소 생산성의 투입량, 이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잠재 성장률을 구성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세계 경제가 잃어버린 10년을 겪고 잠재 성장률이 둔화되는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labor, 노동 투입이 줄고요. 자본, 캐피탈이죠. 자본 투입도 줄고요. 그리고 TFP, TFP가 바로 총 요소 생산성이라는 개념입니다. 그것도 많이 준다. 2008, 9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이렇게 구조적으로 이 잠재 성장률이 둔화했었던 이유가 세 가지 요인이 다 줄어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2020년에 팬데믹 위기가 찾아왔고 그때부터 시작된 글로벌 recession의 이 현상은 어쨌든 자본 투입도 줄고 신규 투자를 안 한다는 거예요. 노동 규모도 줄고요. 그리고 역시 총 요소 생산성도 많이 줄었었다. 그러나 총 요소 생산성은 어쨌든 T+1 기에 다시 반등했다. 2020년에 충격이 있었다면 21년에 반등했다라는 설명이에요. 근데 이것은 2021년을 말씀드리는 거고 2030년까지 어떤 흐름일까? 세계 경제의 잠재 성장률에 기여하는 3대 요소가 어떤 흐름일까를 짚어보면 왜 잃어버린 10년을 계속 지속할 것인가 라고 판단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림을 그릴 수 있죠. 그 첫 번째, 세계 경제 잠재 성장률의 둔화 배경은 바로 글로벌 노동력의 감소다. 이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인구에서 생산 연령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이죠. 이 비중이 왜 중요하냐면 생산 연령 인구의 규모도 중요하지만 전체 인구에서 생산 연령 인구가 만 15세에서 64세까지를 가리키는데 만 15세에서 64세 생산 연령 인구가 만 15세가 안 되는 유소년층을 부양해야 되죠. 그리고 만 64세 이상 고령층을 또 부양해야 되죠. 부양해야 되는 부양 부담이 가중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 연령 인구가 전체 인구 대비 차지하는 비중이 선진국, AE는 Advanced Economies, 선진국을 뜻합니다. 선진국의 경우에는 그 비중이 급격히 줄어들죠.
EMDE, 신흥개도국들은 그냥 정체되죠. 그러니까 세계 경제는 정체되거나 혹은 살짝 둔화되죠. 결국 글로벌 노동력이 전체 부양 대상의 비중까지 생각해 보면 부양 대상 규모는 늘어나거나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생산 연령 인구는 감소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글로벌 경제가 역동적일 수가 없다. 노동력이라는 관점에서 감소하고 있다. 세계 경제를 부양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노동력이 유지되고 있지 않다. 중국도 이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고 생산 연령 인구는 진작부터 크게 감소하기 시작했죠. 고령화가 전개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 것처럼 선진국이나 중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의 인구가, 특히 생산 연령 인구가 감소하는 현상은 글로벌 경제 자체의 잠재 성장률 자체를 둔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 두 번째는요, 바로 자본 투입입니다. 노동력 축소가 있을지라도 좀 자본 투입이라도 계속 이어진다면 괜찮을 수 있겠다라고 기대할 수 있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투자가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확인해 보면 세계 경제 관점에서는 유지돼요. 그리고 선진국들의 경우에는 2000년대 초반보다 21년대 들어와서 더 적극적으로 자본 투입을 늘리는, 신규 투자를 적극적으로 늘리는 기업들의 신사업 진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투자가 늘어나는데 신흥개도국들의 경우에는 2000년대보다 2011년대 급격히 줄어들었죠. 그리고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신흥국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2000년대보다 2011년대 줄어들었죠. 자본 투입 축소가 이어지고 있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본 투입 축소뿐만 아니라 글로벌 교역 자체도 마찬가지예요. 2000년대를 보면 이렇게 빨강색부터 보세요. 2000년에서 2008년까지의 트렌드, 그리고 2000년에서 2019년 최근까지의 트렌드, 그리고 2000년에서 2014년까지의 트렌드, 최근의 그로스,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과거보다 지금에 이를수록, 특히 2020년 팬데믹 위기를 겪을수록 글로벌 트레이드의 정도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줄어들고 있다. 글로벌 교역에 의존하는 정도를 줄여나간다는 얘기는 선진국들이 신흥국에 신규 투자를 혹은 해외 직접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없다고 해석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의 국면 보세요. 미국을 비롯한 주요 선진국들이 자국에서 공장 유치 다 하고 자국에서 반도체니 미래 유망 산업을 다 해먹겠다라고 이렇게 압박을 가하는 모습들을 보십시오. 이런 것들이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세계 자본 투입의 절대적인 비중이 신흥국 중심으로 투입되는 것인데 신흥국의 자본 투입이 줄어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 관점에서는 잠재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EMD, 신흥국에 대한 투자 지출이 2009년 recession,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나타났던 장기 침체 국면, 그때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것보다 이번 2020년 팬데믹 이후에 더 급격히 떨어졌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런 엄청난 이 팬데믹 위기 상황에서는 또 뭐가 같이 맞물렸어요? 글로벌 value chain의 붕괴. 그냥 신흥국의 공장기지를 두고 있는 게 유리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까지 또 감안하다 보니까 선진국들이 어떻게 합니까? 신흥국에 대한 신규 투자를 많이 안 하는 모습, 자본 투입의 축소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그게 잠재 성장률의 둔화 배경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재 성장률의 둔화 배경은 역시 총요소 생산성의 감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총요소 생산성의 그 증가율을 보시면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 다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화되고 있다. 세계 경제나 선진국이나 신흥개도국들이 할 것 없이 모두 다 총요소 생산성이 감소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해 보면 우리는 뚜렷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총요소 생산성을 제가 설명을 아꼈어요. 여기서 설명드리려고 한 겁니다. 총요소 생산성은 마치 이런 거예요. 제가 농업을 합니다. 자본을 더 많이 투입하면 비료를 넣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아무래도 생산성이 높아지겠죠. 또 노동력을 더 많이, 인부를 더 많이 고용해서 투입을 더 많이 하면 아무래도 수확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면 뭐합니까? 자본 투입 많이 일어나고 노동 투입 많이 하면 뭐합니까? 날씨 자체가 안 좋으면 홍수 일어나고 비가 안 내리면 어떡합니까? 농업 환경이 좋지 않죠. 마치 이런 것처럼 총요소 생산성은 노동 투입, 자본 투입이 아니라 그 밖에 나머지입니다. 그 자체가 시스템적으로 충분히 생산성을 구현할 수 있느냐 여부를 판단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그 기업이 얼마나 혁신적인가, 인적 자본이 얼마나 생산적인가, 또 규제가 너무 까다로워서 기업들이 저만큼 달려가려 해도 규제 때문에 저 사업 못해요 하는 환경인가, 사회적 자본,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인 게 통신 인프라, 그 밖에 전기 인프라, 물류 인프라 이런 게 얼마나 잘 구축되어 있는가, 경제 자유도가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총 요소 생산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노동 투입이 잘 이루어지지 못하고 자본 투입이 잘 이루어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시스템 자체를 혁신적으로 구현하면 충분히 우리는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경우에는 총 요소 생산성마저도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뭐 세계 경제의 총 요소 생산성이 줄어들고 노동 투입, 자본 투입이 줄어들어서 잃어버린 10년을 경험하는 그런 국면으로 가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 거 맞습니다만, 또 한국 경제 입장에서 우리나라의 총 요소 생산성을 또 늘리거나 자본 투입, 노동 투입을 좀 늘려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우리 경제의 잠재 성장률 자체를 끌어올리는 것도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에요. 그러나 인구 감소 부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합니까? 결과적으로 하나하나의 노동력을 생산성을 올리는 교육혁신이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요. 인적 자본 자체가 더 고도화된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우리가 전환하면 되겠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기업들이 각종 규제나 인프라가 부족해서 저만큼 신규 투자하고 싶은데 못하게 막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좀 바로잡는 노력도 동시에 필요하겠다라고 강조하고 싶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 혁신성을 더 올려서 우리 경제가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걸 다시 올릴 수 있는 부분 적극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잃어버린 10년을 경험하고 경험하게 될 그런 국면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재도약할 수 있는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고 정부나 기업도 함께 고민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